어린이날 때 받고 싶은 선물 있어?
비두 달아부터 달아.
음.
언제가 제일 즐거워요?
이렇게 놀이할 때요.
아, 노란 <laughs> 지하 주차장 기둥 찾기 놀이할 때?
네, 아빠가 꼭 안아줄 때.
지금 아빠가 언제, 언제 제일 좋아요?
형아가 안아줄 때.
아, 아, 하트 그려줄 때?
아빠가 하트 그려줄 때.
음, 음,
나는 아빠랑 레고 하는 거야.
레고 하는 거요? 뭐, 엄마는, 엄마가 제일 사랑스러울 때 언제예요?
내가 엄마를 안아줄 때.
아, 안아줄 때?
네.
음.
결이는 어느 교회 다녀요?
내수동교회 다녀요.
결이 교회 가고 싶어요?
네.
결이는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말 있어요?
네.
어떤 거요?
사고 싶은 게요. 어, 로봇이랑요, 자동차랑요, 어, 변, 변신하는 자동차랑 또 시계, 시계 로봇이랑 많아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세진이는 어린이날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닌텐도. 닌텐도요.
<laughs> 자, 엄마 아빠랑 뭐 할 때 제일 행복해요?
먹을 때요.
<laughs> 자, 엄마 아빠랑 어린이날 어디 가고 싶어요?
놀이동산이요.
음.
자, 유년부 예배를 모두 오게 될 때 친구 누굴 제일 만나고 싶어요?
이승견이요.
자, 엄마 아빠한테 어버이날 기념해서 하고 싶은 말 한번 해볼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온입니다.
은혜 엄마 아빠랑 했던 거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
물감, 물감,
어? 물감 뭐야?
물감 했던 게 너무 재밌었어요.
물감놀이 했던 게 재밌었어요? 그러면 은혜 어떨 때 슬펐어요?
음, 은토가 아파서 엄마가 많이 못 놀아줬던 거요.
음. 어, <laughs> 은서가 아파서 엄마랑, 엄마가 은혜가 못 놀아준 게 슬펐어요?
네.
그랬구나. 알겠어요. 안녕. 잘했어요.
그리고 저는 로봇도 갖고 싶어요.
로보트도 갖고 싶어요? 어, 무슨 로보트야?
그냥 로봇.
그냥 로보트요. 그렇고.
장난감은 말고요.
아, 진짜 로보트 갖고 싶어요?
네.
그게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야?
네.
아, 알겠어. 내가 기도하세요.
네.
알았지요?
예배 드릴 때도 했는데 안 주시더라고요.
어. 예배는데 하나님한테 기도했는데 안 주셨어?
네.
그랬구나. 하나님이 좀 더 기다리라고 하시나 봐. 그치요?
네.
음, 안녕.
안녕.
대호야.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셔? 어. 대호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 것 같아? 아.
교회 가고 싶어요. 안녕. 사랑해요.
자, 예언이는 어린이날 때 엄마한테 어떤 선물 받고 싶어요?
책.
어, 책을 받고 싶어요?
엄마 아빠는 책 볼 때 제일 즐거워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주아야, 엄마를 생각하면 떠오르는 게 뭐야?
음, 우리 가족. 엄마는 우리 가족이니까 가족이 생각나.
아, 그럼 아빠를 떠올리면 무슨 생각이 나?
회사. 아빠가 회사를 다니니까.
그럼 엄마의 좋은 점은 어떤 게 있어?
음, 엄마는 맨날 놀아주니까.
그게 좋아?
응.
음, 아빠의 좋은 점은?
음, 돈 벌어서 사줄 수 있으니까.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가 코로나여서 교회를 못 가고 있잖아. 보고 싶은 교회 친구들이 있어?
응.
어떤 친구들이 있어?
지연이, 조은이.
아, 그 친구들이 보고 싶어?
응.
그 친구들한테 인사 좀 해줘, 그러면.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부 사 학년 김미래입니다. 하나님께 바라는 소원은 코로나 때문에 친구들과 많이 놀지 못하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많아서 우울했어요. 올해는 모든 사람들이 백신 주사를 맞고 코로나 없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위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다음은 제가 가장 놀고, 놀러가고 싶은 것입니다. 제가 가장 놀러가고 싶은 것은 놀이공원이에요. 친구들과 소리 지르면서 놀이기구 타고 싶어요.
엄마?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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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마마って言ってよ、ママ。
엄마, 엄마, 엄마,
마마. 마마.
엄마. 엄마랑 아빠가 나한테 좋게 말하는 거.
아빠랑 엄마가 일찍 집에 일찍 들어오는 거. 아빠 너무 늦게 들어오.
나는, 나는 터닝메카드랑 또 빠샤메카드랑 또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터닝메카드 얼 조종기랑 막 그런 거.
책? 어, 나 기억났다. 나 생각났다. 뭐 받을지. 책?
나는 예수동교회 국수가 맛있으니까.
왜 가고 싶냐면 집에서 온라인으로 드리는 것보다 교회 가는 게 더 집중되고 예배 드리는 게 집중되고, 그리고 얼마만큼 가고 싶냐면 요 땅 깊숙이부터 우주 끝까지 가고 싶어요. 끝! 우리 빨리 만나요.
우리 빨리 만나요.
빠이빠이.
안녕, 명민아.
Hi? 안녕.
오케이. 있잖아, 너 아빠랑 할 때 제일 좋은 게 뭐야?
어, 등산이라고 하기엔 너무 애매한 중간 거 하는 거.
엄마랑 할 때는?
지금은 나이 때문에 안 되는데 한번 가본 헬스.
그럼 넌 뭐 먹을 때 제일 기분이 좋아?
음, 뭐 다?
이제 너 어린이 주일 때 뭐 받고 싶어?
나는 마인크래프트 랩.
그럼 너가 이제 나, 나 물어봐.
너는 너도 어린이날 때 뭐 갖고 싶어?
없어.
없어?
응.
그러면 너가 돈 상관없고
응.
게임, 닌텐도 뭐 그런 것도 괜찮아.
응.
뭐 상관없고 어린이.
헬로공방 한 동체, 한 통째를 사고 싶어.
너는 어린이날 때 뭘 하면 제일 즐거울 것 같아?
뭐 먹으러 갈 때? 놀러 갈 때? 그런 거. 이제 코, 이제 교회도 잘 못 가는데 교회에서 다시 만날까?
그래, 만날 수 있으면 만나자.
그래. 코로나를 이기자. 자, 안녕.
잘.
더욱아, 더욱이 제일 즐거웠을 때 언제야?
음, 누나들이랑 같이 놀았을 때.
제일 재밌었을 때. 그래? 어린이날 받고 싶은 선물이 뭐야?
어, 비눗방울.
비누방울?
어. 사랑해요.
누구 사랑해? 내가 누구야?
엄마.
또? 언니? 또? 누군데? 아빠. 사랑해요. 언니도 한번 해볼래? 언니야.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면 상함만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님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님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이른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면 날게 하다 하시네.